근데 맛있겠다, 냄새가.
선수들 중에 지금 멘탈이 가장 좋은 선수랑 멘탈이 가장 약한 선수가 있나요?
여기 양궁 대표팀 정도 되면 멘탈이 거의 다 세거든요.
아...
오늘 우리 여자 양궁 멘탈 트레이닝 test 한번 해보고 싶으시대.
선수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상상 이상의
다른 버전으로.
화이팅! 내 건데! 내 건데! 엑스텐, 엑스텐, 엑스텐.
근데 나 웃긴 거 제일 못 참는데.
할 수 있을까요? 우리 강채영이니까.
갑시다, 강채영 선수.
네.
네.
오케이.
그냥 쏘면 돼요?
네, 그냥 쏘면 돼요.
엑스 텐.
슬기.
저 이거 못하겠어요.
채영 선수 묵직하대.
텐.
음식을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군가요?
강채영. 구 점 팔.
근데 맛있겠다, 냄새가.
이거 텐 들어가면 줄게요.
진짜요?
음, 이거 텐 들어가면 줄게요.
텐, 엑스 텐.
아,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진짜 냄새 장난 아니야. 아, 그래? 뒤에서. 와, 씨, 맛있겠다. 그러고 쌌어. 아, 시야에 보여. 소시지가 눈 찌를 것 같아.
진짜요. 텐.
이런 훈련도 해요? 음식 가지고?
아니요, 처음 해봤어요.
아, 참을만 해요?
네.
화살법으로 갈 때 무슨 생각?
음, 언제 쉬지?
준비됐습니까, 선수?
네.
박재민 선수 잘 쏠 자신 있습니까?
그건 자신 없습니다. 나 무서워. 어, 나 진짜 장혜진 선수 팬인데.
저도 팬이에요.
어, 긴장돼 보지 마요, 나.
이거 혹시 땅에 박혀도 되는 화살이야?
그건 이거요.
어, 그거 주세요. 어. 깃, 깃대 막 찢어져 있고 그런 거 괜찮아요. 어.
진작에, 진작에 이걸 줬어야지.
어. 엑스텐, 엑스텐, 엑스텐.
내 손가락으로 당기시는데.
음. 음. 방금 손가락 하나 뺐어, 뺐어.
와!
와, 밑으로 날아갔어요.
밑으로 날아갔습니다.
숫자 맞췄죠?
숫자, 예, 숫자판.
어, 저 어떻게 저 비싼 거 아니야?
오, 맞았다.
오, 오 점.
채영아, 니도 옆에서 꼬깔콘 바사삭 해.
그럴까요?
채영아, 우리 양쪽에서. 근데
수많은 악플에 단련된 이 멘탈을, 이 멘탈을.
열두 시 칠 점이요.
점점 이제 점점 들어오고 있습니다.
나 이제 텐 들어간다 이제.
십 점까지 줬어.
어, 방금 악, 악플 달렸어.
오, 오른쪽까지.
아홉 시 사 점.
와, 칠십 미 쏘기 쉽지 않거든요.
하나만 들어가자. 아, 계속 아홉 시로 가네.
오, 일 점. 일 점?
네.
어디로?
점점.
열두 시요. 잘 쏘시네요.
아, 아니에요.
화살만 안 날아갔으면 좋은데. <laughs>